안녕하십니까. 한베 국제결혼 전문업체 두물머리 조성홍입니다. 오늘은 경북에서 이제 맞선 행사가 있어서 경북 출장을 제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이 맞선에 대한 이제 남성들 이제 기본 에티켓에 관련돼서 이제 얘기를 할 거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구독자 상담이 있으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질문했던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그 구독자분께서 하는 얘기가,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파혼을 하면 어떡하죠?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결혼 생활 하다가 여자가 도망을 가면 어떡하죠? 이런 이제 원초적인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하려고 제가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제 맞선을 보게 되면 뭐 이렇게 잘 관리하시고 잘 준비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잘 안 되시는 남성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맞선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외적인 면을 많이 봐요. 뭐 이제 헤어스타일이라든지 뭐 얼굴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옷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이제 여성들이 본다 이 말이죠. 근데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 중 보면은 뭐 머리도 정리정돈도 안 되고 머리를 깎은 것도 아니고 그냥 너저분하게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뭐 자연적인 사람이다, 난 있는 그대로 난 보여주고 싶다, 뭐 이렇게 뭔 자신감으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보면 이제 눈썹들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막 이렇게 막 털이 막 이렇게 꼬불꼬불 호랑이 눈썹처럼 된 사람도 있어요. 그거 보고 좋아하는 여자들 없습니다. 그리고 코 보면 이제 코털 있잖아요. 코털도 막 이렇게 막 삐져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수염도 막 덥수룩하게 나가지고 이제 수염 정리도 안 된 사람, 이제 그런 얼굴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정리정돈을 좀 하셨으면 하는 거고, 그리고 옷도 보면 정말 이렇게 색감에 맞춰 가지고서는 이렇게 자기한테 어울리는 그런 옷을 입고 나와야 되는데, 뭐 이렇게 막 일하다 온 그런 느낌의 옷을 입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다림질이 안 되어 있는 막 이렇게 양복을 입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신발들도 보면은 좀 캐주얼하고 젊은 스타일의 그런 신발을 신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할아버지들이 막 신는 그런 옛날 구두, 그런 신발을 신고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구두도 이렇게 닦고 나오시면 괜찮은데 그 닦고 나오지도 않은 그런 신발을 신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 여성 같은 경우에는 옷도 뭐 원피스에 깔끔하게 옷 입고 머리 정돈도 잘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것도 이렇게 하고 나오시는 여성분들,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봤을 때는 아, 참 저 사람은 예쁘게 잘 하고 나왔구나 해가지고서는 또 마음에 들어 하세요. 마음에 들어 하는데 본인은 준비가 제대로 안 됐어요. 근데 상대방이 준비가 잘 됐다라고 하면 그 상대 여성이 그 남자한테 마음을 안 줘요. 그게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뭐 외적인 부분을 관리를 철두철미하게 하셔가지고 나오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대화예요. 대화. 대화 수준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참 고학력자인지 저학력자인지 정말 이 상황에 맞는 질문을 하시는지 의문이 있을 정도로 대화 수준이 딸려요. 그러니까는 여자들이 어떤 질문을 딱 하게 되면 그냥 간단 명료하게 딱 얘기를 하면 돼. 근데 대부분 보면 여자들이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대화를 정말 하나서부터 열까지 그 얘기를 막 얘기를 해요. 특히 뭐 전 와이프하고 어떻게 이혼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뭐 성격적으로도 안 맞고, 내 자식에 대한 뭐 육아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살림이라든지 뭐 시어머니의 관계라든지 이거를 이제 간단 명료하게 딱 얘기를 하면 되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그 여자에 대해서 후회와 또 그 여자에 대한 단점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얘기를 듣고 좋아하고 맞장구 쳐줄 여자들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좋은 얘기도 아닌 나쁜 얘기를 구구절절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뭐 탄력을 받았는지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다음 단계로 우리가 이제 넘어가는 상황이 되면 본인이 알아서 이제 시간을 맞춰 가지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셔야 돼. 왜냐면은 우리가 저녁 6시에 만났어. 6시에 만나면 간단하게 뭐 이제 서로에 대해서 프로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뭐 서로 공감되는 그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면 어느덧 이제 저녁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여자도 저녁을 안 먹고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딱 시간이 지나면은 본인 안에서 딱 끊고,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인데 우리 저녁 먹으러 갈래요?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그리고 뭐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이 뭐가 있는지 물어보고, 그럼 제가 이쪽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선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미흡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면, 맞선을 보는 그 신부 여성과 이 걸음걸이를 맞춰야 돼요. 맞춰가면서 뭐 시시콜콜한 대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궁금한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식당을 가기로 했어. 그러면은 자기 혼자 막 앞장서서 막 혼자 막 가요. 뒤에 여성은 우리랑 같이 가고, 그러면은 그 여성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좋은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식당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하게 되면, 남자라면 기본적으로 수저도 갖다 주고 젓가락도 놔주고 물이라도 이렇게 따라주고, 그리고 이제 밥을 먹는 자리에서도 편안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뭐 수저나 젓가락도 제가 다 놔드리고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그리고 이제 본인에 대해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상대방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 조건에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이 자리를 편안하고 즐겁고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지를 않았어요. 제가 봐도. 그리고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연락처를 남성분한테 알려줘도 되겠냐? 그러면은 아, 예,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여성분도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뭐 지금 당장 결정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예, 지금 당장 결정 안 하셔도 된다. 한 달 정도 서로 연락해보고 만나보고 정말 이 사람이 괜찮다라고 느껴지게 되면 이제 그때 결혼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라고 저는 여성분한테도 똑같이 얘기하고 남성분한테도 똑같이 제가 얘기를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연락처를 알려줘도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이제 제가 이제 남성분한테 얘기를 했겠죠. 아, 이 여성분도 사장님을 더 만나볼 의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나실 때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했으니까 이런 부분을 본인이 어느 정도는 이제 개선하셔가지고 그 제 솔루션에 맞춰서 다음에 또 만나가지고 잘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남성분도 여성분이 마음에 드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이렇게 준비할게요. 이렇게 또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 남성분이 전화를 했는데, 이제 여자가 약간 좀 시큰둥하게 전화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제 연락처를 알려드린 거 맞냐고. 그때 이제 사장님이 명함을 주셨기 때문에 여성분도 연락처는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 제가 이제 좀 잘못됐다라고 얘기는 했어요. 내가 누구라는 사람이라는 거를 문자 메시지를 먼저 보내고 난 다음에 이거 제 번호예요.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그러고 나서 제가 시간 나면은 전화 드리겠습니다. 뭐 언제쯤 시간이 괜찮으세요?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이제 서로 편한 시간에 전화를 하면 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무턱대고 전화를 했을 때 이제 상대방이 어제 내가 맞선 본 사람인지에 대해서도 인지를 잘 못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뭐 이렇게 좀 서운하게 또 생각을 하셨고, 그리고 좀 약간 좀 의심을 좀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이제 그분 입장은 그거야. 맞선을 보러 나왔으면은, 관심 있게 이렇게 끝까지 뭐 매너 있게 해야 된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맞선을 보는 거는 말 그대로 나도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나온 거지만, 막말로 한 번 만나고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영 아니야 하면은 굳이 두 번, 세 번, 네 번 만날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이유도 없는 거고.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딱 봤는데, 아, 이 여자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아, 저 안 만나요. 할 수 있는 거야. 억지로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뭐 만남을 이어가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왜 나한테 안 얘기를 해줬냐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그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같이 동시대를 살아왔는데 이런 거 하나까지를 제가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건 아니라고 제가 얘기는 드렸죠.
그래서 애프터 신청도 마찬가지예요. 애프터 신청도 내가 뭐 밥 먹으러 가고 같이 걸어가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나서 서로 좋은 분위기의 그런 상황을 만들고 나면 뭐 나중에 바다를 좋아하세요? 뭐 강을 좋아하세요? 이런 질문이 오고 가고 했을 때 저는 바다 좋아해요. 그러면 우리가 뭐 쉬는 날 같이 바다 구경 가요. 제가 뭐 맛있는 것도 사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여성분이 마음에 들면 그래요. 우리 나중에 바다 구경 가요. 이렇게 애프터 신청을 본인이 만드는 거예요. 본인이. 제가 뭐 다음에 2회는 어떻게 만나세요? 뭐 3회는 어떻게 만나세요? 이거를 제가 해드리는 게 아니야. 제가 해드리는 거는 서로 비슷한 남녀의 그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제공을 해주는 거고, 남자는 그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고, 여자도 남자를 딱 봤을 때 참 괜찮은 사람이다, 책임감도 있고 마음씨가 따뜻한 사람이다 라고 느껴진다라고 하면 서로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서부터 열까지를 제가 이거를 컨트롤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들이 대화 질의 다 해보시고 답 들어보시고 다음에 또 만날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셔가지고 애프터 신청을 하시는 거지, 제가 뭐 다음에 또 만나세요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기초적인 부분을 교훈을 삼고 나서 다음에 실수가 없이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맞선을 보게 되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첫 번째가 외적인 부분 관리하시고, 그리고 옷 스타일 관리하시고, 그리고 이제 주제에 맞는 대화, 그리고 서로 대화를 했을 때 즐거울 수 있는 그런 대화, 미래지향적인 대화를 주도하셨으면 하고, 꿀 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지 마세요. 내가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셔야 돼. 아시겠죠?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애프터 신청도 남자가 여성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이 질문도 하시고 다음에 만날 그런 것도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여성분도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하고서는 여성분도 흔쾌히 애프터 신청에 오케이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구독자분이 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영상을 보니까 뭐 이렇게 어떤 분들, 잘 사는 분들은 국제결혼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국제결혼에 대해서 안 좋으니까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역으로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잘 살려고 하는 거지 불행하게 살려고 국제결혼을 하는 거 아니지 않냐고. 그것도 맞대요. 그러면 좋은 쪽만 보면 되는 거다. 그리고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이유가 다 있다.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한국 여자하고 연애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결혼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서로 안 맞으면 헤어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결혼을 했어도 애 낳고 살았어도 안 맞으면 이혼할 수 있는 거다. 그러면은 그 기준이 왜 한국과 동남아 이 기준에 맞추려고 하냐. 막말로 내가 결혼에 진심이고 가정에 최선을 다하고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내 아내를 존중해주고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데 도망갈 여자가 있겠냐고. 없지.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남성분한테도 제가 얘기를 한 게 그거예요. 본인 나이가 40이 넘으면 국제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늦은 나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왜냐면 저도 제가 37살에 했지만 정말 애 낳고 뭐 육아하고 이제 경제활동하고 하다 보면 이제 둘째를 낳을 때에도 바로 낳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애기 엄마가 아프다 보니까 제가 바로 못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텀이 좀 길어진 거고, 이제 본인도 마흔이 넘고 만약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갖고 출산을 하고 하면, 아, 내가 조금 더 젊었을 때 했으면 내가 뭐 아이를 둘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서로 뭐 사이가 좋으면은 뭐 셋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이렇게 북적북적 거리면서 나는 살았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좀 가족이 좀 북적북적 거렸으면 좋아서 좀 이렇게 아이를 많이 갖고 싶었어요. 저는 그때 당시 한 5명까지도 갖고 싶다라는 이제 제 욕심이 있었는데, 근데 살다 보니까 저한테는 이제 딱 2명이 최선이더라고요. 이제 내년에 이제 둘째를 이제 준비를 할 건데, 그러니까 40이 넘어가면 솔직한 얘기로 늦은 나이인 거고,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한 살이라도 본인이 젊을 때 제가 이제 국제결혼을 진행을 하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정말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났는데 이제 장인어른이랑 장모님하고의 나이 차이가 얼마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성사가 안 됐을 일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남성들이 저한테 항상 하소연하는 얘기가 딱 그거예요. 저를 강제적으로 계약시키고 가자고 적극적으로 하시지, 왜 그렇게 안 하셨냐. 대부분 그런 얘기를 해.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죠. 아니, 결혼이라는 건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가 다 되고 금전적으로 준비가 돼야지만 가는 거지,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어떻게 이걸 하느냐, 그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아유, 그것도 사장님 말도 맞다고 이렇게 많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내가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나쁜 인식이 아니고 내가 책임감 있고 생활력 있고 경제력 있고 하면 국제결혼을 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못 봤어요. 근데 내가 음흉하거나 그리고 내세울 게 없거나 그리고 의심도 많거나 부정적인 사람은 국제결혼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의심과 의구심과 Y가 항상 붙어요. 그런 사람들은 결혼을 해도 좋은 삶을 살지는 못해. 그냥 안 좋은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으니까, 내가 괜찮은 사람이면 국제결혼을 해도 안 해도 남편을 믿고 의지하고 같이 으쌰으쌰하고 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지 않으면 파혼을 하거나 아니면 이혼을 하거나 도망을 가거나 뭐 셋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내가 국제결혼할 마음이 있으면 나하고 정말 잘 맞는 그런 업체를 선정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 보고서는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데, 유튜브 보고서는 어떻게 그 결혼이 공부가 돼요? 공부 절대 안 되지. 내가 직접 만나보고 내 직감을 믿고 저 상대방이 나한테는 진심인 것 같다라고 본인이 자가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빨라요. 유튜브 보고서는 뭐 공부한다고 하는데 그거 쓸데없는 짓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참고. 뭐든지 그 유튜브는 유튜브 채널에 그 영상이나 뭐 이렇게 맞선 진행하는 거나 뭐 교제하는 거나 이런 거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는 본인의 직감, 그리고 느낌, 그리고 경험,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맞선에 대한 그 남성들의 에티켓, 그리고 이제 국제 결혼을 만약에 진행하게 됐을 때 파혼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도망을 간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 뭐 지금까지 이렇게 또 제 영상을 또 이렇게 봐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이제 또 제가 이런 거를 또 이렇게 하는 거고, 또 못된 업체 만나가지고 또 피해보지 말라고 이제 제 영상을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하니까 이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듣고 이런 부분은 참고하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걸로 된 사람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제까지 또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또 좋은 주제나 그리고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창 저는 안 닫아놔요. 그러니까는 댓글창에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한번 또 영상을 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또 이렇게 구독도 이렇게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